회원가입 후 대낙 1회 진행 시 무료 대낙 쿠폰 증정.
대낙 사이트 최초 10분 접속과 대낙 동시 진행.
10회권 구매 시 지연 없이 무조건 700원. 대낙은 무조건 짱 대낙.
가장 먼저 첫 번째로 정무형이 예능에 출연을 한 적이 한 번 있는데 바로 2005년에 있었던 IM이라는 SBS 예능인데 아마 현재 유튜브에 있는 몰카 유튜브를 공중파에서 방송하는 느낌. 사실상 유튜브 몰카 컨텐츠의 원조라고 봐도 될 듯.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두 번째로 피파에서 박정무라는 이름으로 닉네임을 지을 수 없다는데 바로 한번 확인해보죠. 세 번째로 정무형의 피파팀은 네덜란드라고 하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굴리트 때문이 아닐까. 마지막으로 예전에 정무형이 카드로 나온 적이 있었는데 바로 2021년 박정무 카드가 만우절 기념으로 나오게 된다. 정무형이 게임에서 직접 뛰는 걸 볼 수 있다는 점과 성능이 의외로 나쁘지 않다는 점에서 나름 성공한 만우절 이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댓글에 주제 추천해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, 행님들.